푸른 지구에서 바라본 밤하늘은 인간에게 끝없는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품고 천문학의 역사와 망원경 기술의 발전을 통해 우주의 비밀을 풀려는 인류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지구의 독특한 환경이 우리 존재의 기반이 되었음을 상기시키며 금성으로 향하는 탐사선의 발사 장면으로 전환됩니다. 아침별로 불리던 금성은 실제로는 450도 센티의 지옥 같은 행성입니다. 두꺼운 이산화탄소 대기와 황산 구름이 태양열을 가두어 극한의 온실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금성의 극한 환경은 지구의 기후변화에 대한 경고로도 읽힙니다. 탐사선이 포착한 용암 평원과 화산 활동은 이 행성이 과거에 물을 가졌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태양은 우리 태양계의 중심에서 핵융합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며 생명을 유지시킵니다. 그러나 태양 플레어와 코로나 질량 방출은 우주기상의 꼬리를 만들어내며 혜성이 지구에 유기물과 물을 가져왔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50억 년 후 태양은 적색거성이 되어 지구를 삼킬 것입니다. 화성의 건조한 표면에는 고대 강과 호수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올림푸스 산은 태양계에서 가장 높은 화산이며 마리너리스 협곡은 그 규모로 압도합니다. 탐사 로버들은 물의 증거를 찾아 화성을 누비고 있습니다. 만약 과거 화성에 생명이 존재했다면 그 미생물이 운석을 타고 지구로 왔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목성의 위성 유로파는 두꺼운 얼음층 아래 액체 바다를 숨기고 있습니다. 조석 가열로 인해 바다가 얼지 않고 유지되는 이 환경은 지구의 심해 열수구와 유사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유로파의 바다에서 미생물부터 복잡한 생명체까지 다양한 생명 형태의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향후 탐사 임무가 기대되는 장소입니다. 토성의 가장 큰 위성 타이탄은 두꺼운 질소 대기와 액체 메탄의 강과 호수를 가진 독특한 세계입니다. 지구와 유사한 지형학적 과정이 메탄 순환으로 일어나며 복잡한 유기화합물이 풍부합니다. 영하 180도씨의 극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생명이 존재할 가능성에 대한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타이탄은 태양계에서 가장 지구와 유사한 지질 활동을 보이는 천체 중 하나입니다. 보이저 1호와 2호는 태양계를 벗어나 성간 공간으로 진입한 유일한 인공 물체입니다. 이 탐사선들은 각각 1977년 발사되어 목성, 토성 등을 탐사한 후 태양계의 경계를 넘었습니다. 보이저가 실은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는 약 45억 년 후 충돌할 운명입니다. 이 거대한 은하 합병 과정에서 별들 사이의 거리는 너무 멀어 실제 충돌은 드물지만 은하의 구조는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은하 중심의 초대 질량 블랙홀들이 합쳐지며 강력한 중력파를 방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현상은 우주의 역동적인 진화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우주 배경 복사는 빅뱅 후 약 38만 년 시점의 우주를 보여주는 가장 오래된 빛입니다. 이 잔광을 분석함으로써 과학자들은 우주의 나이 약 138억 년과 구성을 계산해냈습니다. 우주는 초기에 작고 뜨거운 상태에서 시작해 계속 팽창하고 있습니다. 모든 물질은 별들이 죽으며 흩뿌린 재료로 만들어졌으며 우리 몸의 원자들도 바로 그 별들의 유산입니다. 우주 여행의 끝에서 우리는 다시 푸른 지구를 마주합니다. 우주의 거대한 스케일 속에서 지구는 고요하고 아름다운 오아시스입니다. 그러나 기후 변화와 환경 파괴로 이 귀중한 보금자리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를 이해하고 이 작은 행성을 지키기 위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당신은 우주를 바라보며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